대회 포지션이 타격으로 정해진 루시아엘. 제트를 하면 오퍼를 써야 된다는 코치님 말에 주총인 스팅어가 아닌 오퍼를 도전하게 되는데 제트 오퍼를 처음 들어본 루시아엘. 아직 옛날 제트인 줄 아는 루시아엘은 계속 이 실수를 하게 되는데.
다음.
잘하셨어요.
맛있게 뿌린 거 맞아.
B 없어요. 브리핑 나오면 A main 그냥 연막 쳐요. 얘네 contact으로 오는 걸 수도 있어서. 어, 봐봐요. 얘네 있잖아.
아, 들었었는데 설치를 안 했어요.
체임버 B main에 있는 것 같은데요.
못 보셨어요.
더 꼬라지가 mid 아니면 B?
그리고 피망 들고.
거기 밀어주시면 저는 본대
빠지는 사운드 하나.
맞추는 거 생각하고.
갈게요.
얘네 이러면 러쉬 아닌 mid 당긴 거 둘 중 하나예요. mid 밀었으니까.
어, 어.
한 명 잡고 죽었다.
그렇게 하면 아무도 안 맞아요.
아하.
보여주겠지 아람좌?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지금 사이퍼 돌고 있잖아요. 저기다가 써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일자기로 인데 아니, 아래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더 안 밀고 잠글게요.
이렇게
그렇게요. 예, 그렇게. 그 다음에 사이퍼가 바로 peeking하면은 다 잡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더 안 밀고 잠그기만 할게요.
히어라나 히어라나.
야야야야.
앞 메인 연막 가네? 오면? 오케이.
아이고.
할 일이 좀 많아요, 오멘이.
들어왔다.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main일 거야. 하나 더 오는 거 조심.
갈겨요 그냥 연막.
사이퍼는
음. 그냥 못 나오게 잠그기만.
아, 오퍼 어차피 보고 있으니까.
연막 오 초.
Nice.
Nice.
오멘이 오멘이 빡뒤 있는 게 나아요. 오멘이 그 백사 쪽에 있고 브리치가 heaven 봐가지고 하는 편이 훨씬 좋아.
B 또 없어요.
어, 오른쪽 재실래요? 제가 왼쪽 heaven 봐드릴게요.
네.
A예요. 이거 mid 계속 돼요?
아, 뭔가 연막이 좀 더 위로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이러면은 브리치 버리고 리테각 봐야 되긴 해요. 어쩔 수 없다.
아니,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어, 뭐야, 근데 닉스가 바보짓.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막을 수 있어요.
잡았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피망 맞춘 게 다야.
말이 안 되긴 한다, 오딘이.
아, 피망 맞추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지나갑니다.
제트 궁이랑 우리 클로브 궁 있으니까 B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우리 B 살짝 어거지로 했으니까 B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음, B 앞에 서주고. 잠깐, 잠, 어. 뒤에 하나 왔어요.
뒤에 확인.
이거 그 뭐야, 클로브 연막 깔자마자 제트 궁 키고 바로 들어가죠. Go. Nice.
안쪽
제가 뒤 볼게요.
저 여기 볼게요.
제트 뒤로 빠졌다. 부셨어요, 드론?
두 명 잘랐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아유. 어, 뭐야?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백십사요.
범위술탄 배치. 봇 회수 중.
일단 recon은 없어요. Recon 아직 cool.
천천히 할게요.
네.
포탑 전개.
나이.
다음.
드론 배치 중.
저 못해요.
앞에 소바 나온 거 조심해요.
일부러 견제당했다.
아까처럼 소바 나왔을 수도 있어서 대호랑 같이.
어.
그냥 아낄게요.
제트 있어요.
이거 같이 peeking 나가죠, 태훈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켜줬다가
메인.
제트 나왔다.
아,
이걸로 끝이다. 모든 미사일 발사.
사이퍼 더.
네, 바로 진입해주세요.
적을 발견했다.
사이퍼 봐주세요.
표적 위치 확인 중.
드론 아예 넣을게요.
Garage 볼게요.
재장전 중.
도망칠 곳은 없다.
위에 하나 있긴 해요.
미친놈.
일단 밀어놔 드릴게요.
여기야. 조용히 해.
폭발물 전개. 어디 한번
뒤에 제트, 뒤에 제트 와요, 뒤에 제트.
아.
아이고.
지나갑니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괜찮, 괜찮.
오멘 좀 맞았어요.
당황하지 마요. 당황하지 마요.
왼쪽으로 빠지겠는데. 올라갔다.
오케이, 연막.
Nice.
볼 수 없을걸?
어, 연막 좀 그런데?
스파이크 설치.
재장전 중.
이거 후카 잘 봐줘야 돼요. 후카 없어.
제트도 있어요.
전개. 범위술탄 설치.
아이고.
창문 저기 소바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테어 위치 모르나요?
사이트, 사이트.
라이트.
같이 해요.
어. 네.
아래, 아래.
루시아엘은 과연 제트를 잘 쓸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